딱 3개. 자취필수 이건사야. 혼자 사는 1인 가구 꿀템 3가지 추천. 이 제품은 캠핑 피크닉 접이식 미니 테이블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캠핑이나 소풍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견고한 재질로 제작되어 안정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사용 후 접기만 하면 되니까 보관하기도 아주 편리하죠. 또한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야외에서 사용하는데 전혀 어색함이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캠핑을 자주 가는 분들이라면 꼭 하나 장만해보세요. 키친아트 미니 전기밥솥 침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1, 3인용으로 적합한 사이즈로 자취생이나 소규모 가구에 딱 맞는 가전이죠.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사용자들은 특히 밥솥과 찜기의 two-in-one 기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간편하게 밥을 지으면서 동시에 야채나 고구마를 찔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또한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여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사이즈가 작아서 공간 활용도 좋고 설거지할 때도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게다가 밥솥 내부는 코팅 처리되어 있어 밥이 잘 눌어붙지 않고 세척하기도 수월하다고 합니다. 단점으로는 물량 조절에 주의해야 한다는 점인데요. 쌀의 양에 따라 물의 양을 잘 맞춰야 맛있는 밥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실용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. 자취생활이나 캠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집똑똑이 자동 핸드 워시 손세정기 거품 디스펜서입니다. 이 제품은 비접촉식 센서를 통해 손을 대지 않고도 자동으로 세정제를 분사해주는 기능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디자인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심플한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직사각형 형태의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. 특히 사용하기 편리한 3단계 분사량 조절 기능과 IPX 4등급의 방수 설계로 욕실이나 주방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었습니다. 또한 C타입 충전 방식 덕분에 배터리 교체 없이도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고 실용적이라는 의견도 많았습니다. 센서 반응 속도가 빠르고 거품이 적절하게 나오는 점 또한 사용자를 만족시켰습니다. 총평하자면 집똑똑이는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은 제품으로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. 가성비 또한 뛰어나서 재구매 의사가 있다는 사용자들이 많았으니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세요.